원래는 사이클 7 리뷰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사이클 8이 얼마 전에 group buy가 있었습니다. 올해 초부터 사이클 8에 관심이 많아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마침 지인이 사이클 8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주말만 잠시 빌려왔습니다. 총 2개의 박스로 구성되어 있고, 키보드 박스 안에는 키보드 가방이 있고 액세서리에는 이제 기타 부품들이 있었던 걸로 예측이 됩니다. 다음은 키보드 가방입니다. 키보드를 고정할 수 있는 벨크로 스트랩이 있고요. 상단에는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지퍼가 있거나 분리되어 있진 않고 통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쪽에는 키보드를 쉽게 꺼낼 수 있게 홈이 파져 있는데 다른 키보드 가방보다 더 편하게 꺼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색상은 크림 색상이고요. 볼 캐치 방식을 적용해서 쉽게 상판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방향키 위에 LED strap이 있는 것이 특징인 키보드인데 지인이 가지고 있는 키보드는 스트랩이 없었습니다. 크림 색상은 TKD 코팅으로 되어 있는데요. 매끈한 전기영동보다는 약간 매트릭스 같은 오돌도돌한 느낌이 있습니다. 오울랩 QK 시리즈나 네오 시리즈들은 입자감이 좀 느껴지는데 TKD 코팅은 매끈한 느낌입니다. 일반적인 전기영동보다는 매트릭스의 약간 오돌도돌한 스프레이 코팅 같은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양 사이드에는 스크래치 방지를 위한 폼이 있는 것 같고요. 특이하게 상판 중간에 그 serial number가 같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하판입니다. 배터리 커버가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고요. 옵션에 따라서 황동이나 스테인리스로 바꿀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선 모델을 구입하면 배터리 자리에 폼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다음은 도터보드입니다. 유선 전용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배터리를 꼽을 수 있는 플러그가 보였고요. 사이클 7 때 개선판 daughterboard처럼 저항이 추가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도터보드의 케이블은 리본 케이블로 되어 있고요.
사이클 7이 일반적인 전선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기판하고 약간 간섭이 있었거든요. 기판에 닿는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얇고 납작한 리본 케이블로 바뀌어서 케이블에 기판이 닿는 부분이 없어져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리본 케이블로 바뀌면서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리본 케이블을 정확하게 고정하지 않으면 좌우로 약간 기울어져서 일자로 정확하게 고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신경 쓰였습니다. 다음은 배터리 커버입니다. 색깔만 보고 구리인가 했는데 알루미늄 소재였습니다. 무게가 꽤 있을 줄 알았는데 상당히 가볍더라고요. 100g 초중반대의 무게였습니다. 배터리 자리에 넣을 수 있는 내부 무게추입니다. 무게가 349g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좌우에 각각 다른 글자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인데 쇳덩어리 같은 느낌이 들어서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내부 무게추 한 개만 들어도 내부 무게추보다 무겁습니다. 사이클 7 때 말이 많았었죠. 쇼트 문제가 좀 있었는데 개선된 도터보드를 받고 잘 쓰고 있습니다. 제조사에서도 이 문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기판 제조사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1.6mm non flex cut 기판이고요. 방향키 위에 7개의 LED가 박혀 있습니다. hot swap 소켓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카일사 것은 아니고 JW hot swap 소켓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켓은 무난하게 STM32 칩셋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빌드는 무난하게 모든 폼을 사용해서 해보겠습니다. 키보드에 같이 들어있는 stabilizer는 일반적으로 무난한 stabilizer고요. Screw-in 방식입니다. 플레이트 폼을 위에 올리고 스페이스바 부분에도 폼을 올려줬습니다. 보강판은 PC 소재고요. 새로운 소재의 PC 소재라고 하는데 솔직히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피치가 올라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조금 더 맨들맨들해진 것 같은 느낌.
스위치는 HMX 덕덕 스위치입니다. 3.9 full travel 스위치고요. 스위치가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손윤화를 한 번 더 해줬습니다. 사이클 7 때 일부 스위치가 기판에서 잘 안 떨어지는 문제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언급되었었던 SWK의 약수 스위치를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부 뚱뚱이로 절대 뒤처지지 않는 비선 론도포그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TX 스위치 풀러로도 잘 뽑히고 저가형 IC 인젝션으로도 비교적 잘 뽑히는 편입니다. 보강판이 PC 소재라서 좀 다를 수도 있긴 하지만 사이클 8에서는 영구 결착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링 mount와 빈 가스켓 mount가 있는데 이번에는 빈 가스켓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모델의 보강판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스페이스바 주변에 보강판 mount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단지 조금 아쉬운 건 7U 스페이스바를 사용을 하면 stabilizer 근처에 mount하는 곳이 있기는 합니다. 키보드 하부에 mounting하는 부분이고요. Pink noise 방지 고무도 같이 있습니다. 기판을 키보드에 결착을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보강판 위치를 잡아주는 나사입니다. 기판이 자기 위치에 자리를 잘 못 잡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데 고정핀 때문에 위치가 아주 잘 잡힙니다. 기판과 하부 키보드와의 공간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동봉되어 있는 case foam도 매우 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폼에는 쇼트 방지 필름도 같이 붙어 있습니다. 키캡은 리넉스의 purple keycap과 WOB keycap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크림 색상이 누렁이 색깔보다는 흰색에 좀 더 가까운데 warm white 색깔에 가깝다 보니까 cool tone WOB와는 조금 뜨는 느낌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나름 만족스럽고요. 1.5U 컨트롤이 없어서 Shift로 대체했습니다. 그리고 후면의 무게추 자리인데 중앙 부분이 지문이 엄청나게 묻어납니다.